뭘 아야! 너희 알잖아!
우리 바나들의 마음은 그게 아니야.
아. 자, 진심. 자, 약속해. 핸드폰 다 집어넣어. 아, 진짜 약속해. 안 해, 쉬어. 그럼 안 해. 핸드폰 다 집어넣어.
그러니까 개인기요.
약속해. 네, 자, 네. 핸드폰 집어넣을 사람.
야, 거짓말들 진짜.
자, 가위바위보.
자,
자, 안 내면 진 이긴 사람부터 하는 거예요. 기분 좋게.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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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진영이 형 일 번.
아, 괜찮아요.
자, 진영이 형 일 번, 공찬 이 번, 신우 형 삼 번, 바로 사 번, 산들이 오 번.
그러니까 난 몰라.
우와. 와, 요가가 그렇게 크리에이티브한 그런
아니죠.
여러분,
거였나요?
아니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있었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저 진짜 대박이에요. 내가 좋아하는 거죠.
어, 여러분,
네네. 와, 바나나 초콜릿. 와, 이거 맛있겠다. 이거 먹어봐야겠네.
이거는 정말 제가 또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고.
그거까지 아직 그 바꾸지 못했어요.
그지 못했구나.
아직.
진영 씨, 자, 집중할게요.
공찬이로 바꿔야 되는데. 네네네.
네.
진영 씨, 네, 최고의 크리에이터가 되셨는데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하, 정말 아, 이 기쁨은 네. 정말 표현할 수가 없어요.
요가 선생님이니까 몸으로 한번 표현해 주시죠.
저는
몸과 얼굴을 함께 보여주시죠.
몸과 얼굴을 써서 지금 이 어, 오늘 최고의 크리에이터가 된 기분을 몸으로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동작으로.
왜 이리 몸이 까매요?
어, 안 씻어서 그래요.
저 팔 한번 보여주시죠, 팔. 운동 어휴, 엄청 열심히 했는데, 팔.
보여드릴까요? 네! 원래 이럴 때 보여드려야 되는 건가?
한번 봅시다. 에이, 배도 봤는데, 복부도 봤는데, 우리. 복근 아니었죠?
조명 좀, 조명 좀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복부였죠?
아, 형 지금도 잘 나와요.
자,
하나, 둘, 셋, 공개!
오, 오, 역시. 최고의 크리에이터 팔 공격.
모바로
오,
우와, 이거 뭐 안 바르고 이렇게 그냥 나오나?
오, 짱이다.
와.
우와.
오! 어, 역, <laughs> 역시 몸도 마음도 실력도 최고의 크리에이터네요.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열심히 살게요.
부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장한영 곱창 같이 가요?
네. 네, 이렇게 네, 축하를 할 일이 있는데 옷, 옷 좀, 이제 옷 좀 입어주시겠어요?
한국 음식 좋아해. 이 형 약간 바보 같아요. 아, 바보형 같잖아요, 바보형.
네, 오늘의 최고의 크리에이터를 뽑았고요. 축하할 일이죠. 하지만 오늘 또 다른 축하할 일이 있죠.
뭐죠? 음악, 음악이 나오다 말았는데? 네, 뭐죠?
당황스럽네요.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그렇습니다. 육 주년 케이크 들어와주세요!
네, 여러분! 저희 비원에이포와 여러분들이 만난 지 육 년째 되는 날입니다.
와, 육 년.
육 년이 지났어요. 대박이다.
네, 아, 아, 울지 마요, 여러분.
아, 이게 말이 됩니까?
울지 마요. 어, 이 층 울지 마요. 아, 다 울어, 갑자기.
아무도 안 울는데 왜?
이렇게 하면 울 줄 알았어요. 네.
아, 근데 정말, 아, 정말 신기해요. 세월도 너무 빠르고 벌써 육, 육이라는 숫자가 적지 않은 숫자인데 이걸 또 년으로 했잖아요. 그렇죠? 육 년이면 아, 정말 오랜 시간이 지난 건데 또 여기 보면은 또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도 있고 늘 보는 얼굴들도 있고 정말 네, 처음 보는 얼굴도 있고 <laughs> 그렇죠.
처음 보는 얼굴도 있고, 못 보는 얼굴도 있고.
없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네.
네, 아무튼 아무튼 어, 정말 감회가 또 색다르고 또 이 케이크 칠 년에도 있어야 되고 팔 년에도 있어야 되고 구 년, 십 년, 십이 년, 삼십 년, 한 삼, 사십 년만 더 할까요?
그렇죠.
우리? 좋죠? 네, 아무튼 아, 그냥 이렇게 이 케이크 어, 뭔가 감동스러운 케이크라고 생각되네요.
네.
그냥 뭔가 기쁘다도 표현이 되지만 뭐라 그래야지? 약간 뭉클한 그런 것도 있고 그러네요. 아, 네.
사진이 가족 사진 같아요.
어, 맞아요. 가족사진 맞아요.
사진 한번만 잡아주세요.
가족 사진 한번.
음.
이거, 이것 좀 잡아주실 수 있나요?
닮았어.
사진 한 번만 잡아주세요.
사진?
이거, 아, 뒤에 엘이디 안 뜨나 보다.
사진 너무 예쁜데.
아, 나오고 있어.
아, 나오고 있네, 나오고 있네.
아, 옆에도 있었어?
아,
아, 그렇구나.
옆에 있는 거 지금 알았어?
어, 저 지금 알았어요.
아, 진짜?
네.
오, 처음에 몰라놓고.
다 같이.
나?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얼굴 외워가지고 내년에, 내년에 일곱 번째 케이크 하는데 안 온 사람 있다. 내가 데스노트에 쓸 거예요.
어, 어.
알겠죠?
무슨 노트? 아, 데스노트, 데스노트.
Death.
됐어, 됐어. 아, 데스노트.
Death Note.
그리고 이렇게 기분 좋은데 여러분 다 같이 촛불은 없지만 촛불이 있다고 생각하고 다 같이 불러봅시다.
네. 불어볼까요?
자,
어, 여기 다 같이 불면 우리 날아가, 날아가지 않을까?
어, 어떻게 날아가요? 바나나는 이빨하고 삼백 바람인데.
자,
그리고 게임에서 많이 봤는데.
자, 그러면 다 같이 촛불이 있다고 생각하고 다 같이 우리 바나도
이게 중간에 다시.
다 같이.
불어줘야 돼요. 알겠죠? 자, 우리 영원합시다. 알겠죠?
Be forever.
영원히 함께하는데 영원히 함께하는 동안 행복합시다.
아, 그래요.
자, 하나, 둘, 셋. 사실 모양새가 이상하긴 한데 이것만 움직이지? 네. 아, 이거 씨지로 나중에 나갈 거예요.
아, 씨지로 여러분
네.
네.
씨지로 이렇게 입혀주시고요.
여러분이 불, 촛불 꺼졌어요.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은 복 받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촛.